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 주님 앞에서는 천년도 지나간 어제나 밤의 한순간과 같습니다. 시편 90편 4절입니다. 그의 자비하심은 그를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대대로 있을 것입니다. 누가복음 1장 50절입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우리는 이 세상에 왔지만 어디에서 왔는지 모릅니다. 우리는 여기에 살고 있지만 얼마나 살 수 있을지 모릅니다. 우리는 다시 이 세상을 떠나야 하고 어디로 가야 할지 모릅니다. 우리는 당신의 말씀이 말하는 것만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우리의 일과 말과 생각을 일치시키는 방식으로 이 시대를 살아가도록 가르쳐 주십시오. 요한 아모스 코메니우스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